32번. 창의성은 be defined as 뭐뭐로 정의되다지. 흔히 아이디어의 생산으로 정의된다. 어떤 아이디어냐? Both A and B. A와 B 둘 다지. 새롭고 독창적이고 새롭고 쓸모 있는, 즉 적절하고 feasible 실현 가능한 생각들, 아이디어들, 그 독창적이지만 쓸모가 없는, 유용하지 않은 생각들은 아무 상관이 없고 쓸모가 없고 쓸모 있지만 독창적이지 않은 것들은 unremarkable 놀랍지 않다. 이 정의는 널리 사용되고 있지만 연구에서 적절한 창의성의 측면이 종종 무시된다. 동명사 주어가 되겠지. 창의적인 아이디어들을 만들어내는 것은 거의 최종 목표가 아니다. 이 글의 주제는 이게 창의성의 정의가 돼. 오히려 성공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혁신하기 위해서는, 혁신하는 것은 to부정사 주어는 단수 취급하지. 하나나 또는 몇 가지의 좋은 생각을 만들어내는 것을 요구한다. 정말로 효과가 있고, 그 다음에 어떤 이전의 접근법들보다도 더 잘 작동하는 생각들을 요구한다. 이것은 요구한다. 주제문이 되겠다. 그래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낸다는 것은 무엇이냐? 사람들이 그들 자신의 또는 서로 서로의 상상의 산물들을 평가하고 그 아이디어를 선택하는 한다. 하는 것을 요구한다지. that절은 다 이제 뒤에 접속사야. 완전한 문장이지. 이 that은 뒤가 불완전하지. 그지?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되겠다. 그래서 어떤 것? Seem promising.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생각. 뭐 할 만큼 충분히 이렇게 되지. 그래서 enough는 형용사보다는 뒤에 쓰는 거지, 그지? 그래서 더 깊이 발전할 수, 개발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가능성 있는. 그리고 버리는 것들, those that. 이 those가 가리키는 건 ideas 복수니까 those를 썼다. 성공적이지 않을 것 같은 것들을 버려야 할 것을 요구한다. 그러므로 창의적이라는 것은 아이디어의 생산에서 멈추지 않는다. 이 글의 주제야. 창의적인 것은 뭐야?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것 플러스 뭐야? 평가하고 선택하고 버리는 과정을 필요로 한다. 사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능력은 근본적으로 쓸모없다. 만약 이 아이디어들이 그 이후에 조용한 죽음을 맞이한다면. 그치? 이렇게 내용은 어렵지 않으니까 이렇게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. 다음.